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아, 뭐 나온지 지금 한 이틀 삼 일 됐죠. 어, 근데 드디어 해보네요. 제가 뭐 일단 스틱 없이 게임을 해볼 건데 철권 세븐으로 오늘 해볼 거예요. 뭐 긴 말 필요 없이 철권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빠빠밥. 뭐야, 일단 메뉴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옵션 한글이 되나 한번 봐볼게요. 디스플레이에 나오겠지? 모션 블러는 당연히 필요 없겠고, 게임 옵션, 스토리 난이도도 정할 수가 있네. 일단 별 세 개로의 짜존심이 있지. 씨피유 난이도 미디움, 짜존심 있지 미디움. 승리 필요한 라운드 수는 삼 라운드, 라운드 타임 육십 초? 이건 얼마로 해야 되나? 기본으로 합시다. 진동은 끌게요. 다 됐지? 오케이. 사운드 옵션 소리 좀만 줄일까? 자막 표시 설정. 아, 자막은 표시해야지. 네, 스팀에서 구매했는데 일단 한글화가 메뉴는 안 돼 있는데 딴 거는 다 돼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메뉴는 또 되네. 컨트롤러 설정. 오! 역시나 인게임에서 키 매핑이 가능합니다. 그쵸? A B X Y, A B X Y, 그 다음 알티알비. 알티알비는 무슨 버튼인가? 개인적으로 저는 약손, 강손, 약발, 강발을 알티알비로 해놓고 싶거든요. 그래야 조작이 좀 쉬울 것 같은데 일단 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딘구님 안녕하세요. 키보드는 필요 없잖아. 나 지금 컨트롤러로 할 거니까, 패드로 할 거니까. 아, 근데 스틱이 좋대요. 근데 저는 아직까지 스틱을 구매를 안 했거든요. 근데 일단 한번 해보고 스틱 구매 여부를 결정하려고요. 그러는 게 낫지 않겠어요? 이건 뭐야? 울트라로 해도 되는 부분입니까, 이거? 울트라? 아, 어둠의 군주님 어서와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철권 때문에 스틱이 뭐 매물이 없다는 뭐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갤러리 이건 뭔가요? 철권 처음부터 시리즈별로 막 다 있는 거야 뭐가? 아, 뭐 구입을 해야 되는 거구나. 이거는 영상 같은 건가 봐요. 야, 이건 진짜 옛날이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돈이 삼백만 원이 주어진 것 같고요. 커스터마이징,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먼저 합시다. 저는 역해 하나, 화랑 하나 이렇게 키울 생각이거든요. 역해는 알리사가 좋다면서? 어? 알리사 안 좋은가요? 역해 패드로 조작하기 쉽고 좋은 캐릭 있으면 추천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일단 남캐는 저는 무조건 화랑할 겁니다. 화랑. 타티크님 안녕하세요. 따따따따따. 이거 뭐야 이거 개구리 이거. <laughs> 여러분들 개구리 뭡니까? 아, 이게 약간 커스터마이징이 웃긴다 좀. 아, 그리고 커스터마이징이 또 잠금 해제가 안 돼 있는 것들이 많군요. 돌리면서 볼 수도 있고. 제일 야한 역해 제일 센 거 아니냐고요? 오, 일리 있어. 쿠마? 쿠마도 해보고 싶은데 쿠마는 캐릭이 좋은가요? 쿠마 말고 실제로 그 아쿠마 캐릭터 그게 되게 좋다던데. 아쿠마. 저는 근데 잘 모릅니다. 철권 아쿠마 이거 스트리트 파이터에 나왔던 캐릭 아닌가요? 일단은 커스터마이징 말고 그러면은 스토리를 먼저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 더 미시마 사가. 난이도는 별 세 개짜리로 해야지 되겠죠?
I remember receiving my first letter from my son a few years back.
아, 이거 안 보이시죠 여러분들?
Scribbled on it were the words, I love you.
이쪽에 있어야겠다 내가.
I was so happy I cried. At the time, I believed that love was all anyone needed.
언어는 영어로 나오는데? 오디오가?
For some years now, I've been investigating a certain father and son, and I managed to get a hold of the first letter the boy wrote to his father. It said, Father, one day I will tear you to pieces.
어, 제가 얼굴 보니까 누군지 알겠다. 저게 그 카지, 카자마진 아닌가요? 수십 년 전까지 네, 건너갔네요 이야기가. 머리 스타일이 아톰 같구만.
貴様のせいで母さんは。
뭐야, 설마 나, 아, 나 하는 거야? 아, 제가 조작하는 거네요. 건방진! 스토리 어시스트. 스토리의 메인 스토리에서는 스토리 어시스트 버튼을 누르면서 펀치 또는 킥 버튼을 누름으로써, 이거 제가 이거 마이크 좀 조금 올려야겠다. 미리 준비된 네 종류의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 초기 설정은 엘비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엘비. 이렇게 스토리 어시스트 이렇게 누르면은 버튼이 나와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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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버지가 헤이하치군요. 얘가 지금 어린 카즈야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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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씨, 아버지가 아들한테 불알킥을? 뭐야 이거? 오, 뭐야 이거? 나 아무도 안 누르고 있는데 지가 혼자서 막 싸우는데요? 이벤트 씬인가 보다. 다시 태어나서 오라고? 저기 아들한테 아빠가 할 소리요? <laughs> 헤이하치가 저 때는 탈모가 안 왔었나봐요. 헤이하치 나중에 머리가 주변 머리밖에 없었잖아요. 와, 몸 봐. 음. 근데 저는 철권의 내용을 잘 몰라요. 이렇게 눌러야, 나 이거 이벤트 씬도 내가 상호작용해야 되는구나. 도전 과제를 달성함. 니까짓 게 달 상대하겠다는 거냐? 아들내미가, 아니 아빠가 아들내미한테 저런 소리를 강하게 키우고 싶은가 보다. 차원의 낙서님, 어, 그런 그 내용에 대한 스포나 이런 거 안 해주셔도 돼요. 설명 안 해주셔도 됩니다. 나중에 제가 물어보면은, 궁금했을 때 여쭤보면은 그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아들내미를 그냥 냅다 던져버렸구먼. 굉장히 최신식 기기들이 나오는 거 보니까 최신작이라는 게 티가 나는구만. 뚠뚜두둔뚜두둔뚜둔. 랑님 어서와요. 사실 저는 최신식 기기보다 최신식 빵댕이를 봤다죠.
As leader of the Mishima Zaibatsu, Jin Kazama plunged the world into war.
방금 전에.
He sent the Human race to hell, all so he could save it. Fear and hatred enveloped the globe, filling it with despair. Just as Jin predicted, Earth's despair awoke Azazel, an ancient beast sealed deep underground because of its threat to humanity. Jin defeated Azazel in battle and saved the planet.
막 그림 중간중간에 그 오거 모습도 보이는데요.
Could the world really be considered saved?
오거. 네, 옛날에 철권 투인가 태그였나 막 그거 할 때 플레이 해본 적 있던 것 같았는데.
The war that Jin began has now evolved into a battle between the Mishima Zaibatsu and G Corporation. One which has kept the wheels of turmoil spinning day after day. It's winner take all, and the prize is world domination.
Domination.
Jin, the one who started everything, has gone missing in the Middle East. His whereabouts remain unknown, but his disappearance has tipped the scales in G Corp's favor.
エリアイーにゼロさんいちにて救難信号を受信。国連軍のヘリからと思われます。
我々が数日前まで当初を捜索していたエリアの近くです。
Increase surveillance. If a U N soldier so much as sneezes, I want to know.
아니 지금 이 누나가 니나 누나예요?
近隣の町もチェックさせます。
굉장히 섹시한데? 와우. 나이가 만약에 사십 대라면 믿기지 않는구만. 삼십 대 후반이어도 믿기지 않는구만.
久しぶりよのう、この場所に立つのは。陣を失った財閥が混乱する様子が手に取るようにわかるわい。
와가루아이.
If there were demons in this world, what form would they take? The answer to that question still eludes me.
철권 왕의, 왕의 귀환이래요. 챕터 원.
That day, I was reporting from a battlefield, gathering news about the war to bring to the world. When I headed back to the barracks, a message was waiting for me. I was dumbstruck. How could my hometown have come under attack? When I returned, nothing was as I remembered. The roads used to be quiet, hardly a car in sight. But now tanks and armored vehicles lined the streets like an iron wall.
샤오유도 나올걸요 아마? 그 좀 이따 한번 확인해보죠. 저는 잘 모르겠어요. 철권 시리즈를 저는 뭐 이렇게 많이 안 해봐가지고 어릴 때 오락실에서 한두 판 해본 정도.
Though it was noon, a thick fog of ash enveloped the sky in darkness.
The blackened trees, the burning ground, the pungent, burnt air.
망고님 안녕하세요.
The place I once called home was now just an ashen field, and streets echoed with the memories of playing children and delivery trucks. Everyone I loved had been lost to the past. That day, my old life ended, and a new one began. In my loneliness and despair, a hatred grew inside me.
일본말 하겠지 또.
遺跡周辺は全て 捜索しましたが、生体反応はなし。
이지니산시 고로쿠 이러면서. <laughs>
やはり当主はもう。
G 社の攻撃も激化しております。
当主が不在の今、いち早く体制を整えねば。
아 근데 조이스틱은 제가 좀 해보고 결정하려고요. 만약 해보고 패드로 충분히 플레이 가능하겠다 싶으면은 패드로 플레이하고, 아 이거 스틱이 절실히 필요한데 하면 스틱 사고요.
Who's there?
빰빰. 근데 뭐 철권은 소장용으로 구매하는 것만으로도 가치가 있다던데? 헤이아치! 스틱이 저가에서 제일 쓸만한 게 십이만 원, 십삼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약간은 뭐 가격이 너무 그 좀 싼 것도 아니고 비싼 편이지.
What are you doing? Catch him, quick!
헤이하치 컷 안 하냐고요? <laughs> 내 머리카락은 건재하기 때문에 굳이 내가 헤이하치 컷을 해야 되나? <laughs> 야, 총 쏘는데 그 막 무기 아무것도 없이 갔네 헤이하치. 야, 뭐야? 뭐 미사일 같은 거 쏘는데 발차기로 그냥 튕겨냈는데 미사일을? <laughs> 야, 대단한 양반이구만. 음?
Oh, what a pain in the neck.
그 패드로 하면은 스틱으로 할 때보다 장점이 하나 있대요. input lag이 좀 적다는데? 그 스틱으로 할 경우에는 input lag이 약간 있대요. 저가품은. 지금 input lag 적은 거 살려면 가격이 너무 비싸지더라고. 막 이십, 삼십까지 가더라고요. 근데 그 정도는 좀 오버한 것 같고.
ふん、これだけか。わ しの 出迎 えにしては 少々物足りんの。
일단 패드로 좀 플레이 해볼게요. 패드로 그 제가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패드로 플레이를 좀 잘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적응이 문제래요. 익숙해지면 패드도 쓸만하다던데? 물론 뭐 초고수층까지 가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뭐야? 상호작용, 상호작용.
Fight.
안 된다. 아, 이렇게 피해주면 되네요. 오케이. 야! 핫! 하하하자자자 자자자 저 허 허 자 하 잡아! 잡아! 오케이. 헤이하치 너무 센 거. 잠깐만, 얘 스토리 어시스트. 오. 얘네 근데 총을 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총을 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들어와 이 녀석들아. 오케이. 들어와 이 녀석들아. 어, 하하하, 차차. 어, 재밌는데 철권? 근데 철권 하다 보면 팔에 알배기겠다. 헛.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어! 하차차. 오케이. 아, 역시 게임이 재능이 있구만. 타격감이 일단 매우 시원한데요. 잠깐만, 소리가 아, 이게 맥시멈이구나. 그리고 이게 최적화가 상당히 잘 돼 있답니다, 여러분들. 뭐 구칠공에서도 울트라 오버로 육십 프레임 이상 유지가 된다던데? 패드로 플레이하는데 할만하네요. 파지법만 좀 다르게 하면 될 듯? 이렇게 잡... 아, 이거 뭐야, 화면 안 보이나? 이렇게 잡으면 되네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플레이. 십자 패드로. 뭐야, 누구세요? 니나가. 와우!
What do you want now, Heihachi Mishima?
아니, 저런 누나를 어떻게 때리란 말이야. <laughs> 육 엔 이삼 왼손이 원래 초폰 command. 그렇게 얘기하면 전 절대 모릅니다. 낙선이 해본 적이 있어야 말이지. 와, 니나 너무 잘하는데? 어, 뭐야? 오케이. 야! 대가리 빡!
하하! 대가리 빠! 자하! 펀치! 뭐야! 환생했어요. 널 죽여버리겠어.
Fight.
어, Rage Art. Rage Art는 버튼 하나로 쉽게 쓸 수도 있습니다. 초기 설정 알비로 돼 있다고? 오케이, 요거구나. 어, 뭐야 이거? 아하하! 야하! 빠샤! 빠세이! 어? 어, 뭐야, 왜 이렇게 세? 자하! 어, 뭐야 이거? 아니, 침까지 뱉어요. 아, 어, 잠깐만, 나 지겠는데? 여러분들, 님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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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하! 따타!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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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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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핫! 아하! 빠세이! 어! 어, 야, 야, 저거 자꾸 원거리 저거 기술 만든다, 나. 어, 설마, 설마. 어, 큰일 날 뻔. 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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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빠세! 빠세, 빠세! 아, 다행입니다. 와, 이거 어렵다. 손가락이 쥐나게 했는데요, 여러분들?